가임기 여성 세 명 중 한 명이 가지고 있는 자궁근종을 아시나요? 골반통과 생리 과다, 두통 등을 유발해 심한 경우에는 자궁을 적출해야 하기도 하지만 여성에게 상실감을 가져다줘 치료를 망설이게 합니다.
이제 어 그러니까 근종이 저는 이제 하나로 이렇게 땅콩이 쌓여진 것.
여자의 생명이니까 그거는 없앨 수가 없죠.
새로운 생명과 만나기 위해서라도 자궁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생식기관입니다.
애기 집이 너무 좁아서 안 된다고 그런 소리도 들었고 병원마다 말이 조금씩 달랐어요. 근데 하나같이 하는 말은 자궁을 드러내야 된다.
자궁근종은 양성종양이기 때문에 존재만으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만약 크기가 계속 커지거나 통증이 있다면 치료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편히 계세요. 치료하고 있습니다.
치료 장벽을 높이고 자신감을 앗아가는 자궁 적출술 대신 고강도 집속 초음파를 이용한다면 자궁을 지키면서 자궁근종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궁을 지키는 치료로 여성의 삶의 질을 높인다. 산부인과 전문의 김상훈 원장. 자궁은 속이 텅 비어있는 두꺼운 근육으로 이루어진 장기입니다. 자궁근종은 이 근육층에 발생한 종양을 뜻하는데요. 자궁근종이라고 정확하게 의심할 만한 증상이 없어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작스레 어, 배변을 눌 때 힘을 끙끙 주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소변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게 무엇 때문이지? 이렇게 결석 쪽을 생각을 했어요. 요로결석? 뭐 이런 종류로. 그래서 이제 건강검진차 산부인과를 방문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어, 근종의 크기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십 센티미터가 넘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육 년 전에 작은 자궁근종을 발견한 김현수 씨는 크기가 점점 커지면서 다른 병원에서 자궁 적출술을 권유받았습니다.
어, 아직은 사십 대 중반이니까 나이도 조금 젊은 편인데 어, 자궁이 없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충수염 수술을 했거든요. 충수염 수술을 하기 전과 후에 있는 반응들은 그 아무 이상이 없다지만 그래도 제가 느끼는 거는 좀 틀렸거든요.
자궁을 적출하지 않고도 자궁근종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새로운 병원을 찾았습니다.
자, 생리양이 많아 생리통은 견딜만 하신데, 그죠? 어, 소변 자주 보는 거 자궁이고 안에 하얀 줄 요렇게 가는 게 보이죠?
네.
요 부분이 이제 우리 생리하는 길, 내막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애기 임신하던 자리라 했죠.
네.
요 하얀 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정상 자궁 두께인데, 요 뒤로 보면 이만큼 길게 보이죠?
네. 네.
그런데 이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보이죠?
네. 네.
이게 근종이에요.
네.
이 근종이 생리한 길하고 이렇게 붙어 있다.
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점막하 근종이다 그래요.
자궁 내막 하층에 발생한 근종인 점막하 근종은 근종 중 합병증이 가장 많고 작은 크기로도 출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점막하 근종인 경우에는 어, 부정출혈이라든지 생리과다라든지 이런 증상을 많이 어, 유발하기 때문에 여성들의 어, 생활에 삶의 질을 많이 저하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리과다로 인하여 빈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점막하 근종인 경우에는 어, 치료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고강도 집속 초음파의 약자를 따 부르는 하이푸 시술을 진행합니다. 하이푸는 인체에 무해한 초음파를 이용해 절개 없이 자궁근종을 괴사시키는 치료법인데요. 환자를 테이블 위에 엎드리게 한 후 물로 채워진 고무버킷 속에 트랜스듀서에서 고강도 초음파를 발생시킵니다.
치료 한번 해보겠습니다.
환자의 하복부를 거쳐 자궁의 목표 종양으로 초음파 초점이 형성되는 걸 컴퓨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막, 점막하에 있는 근종 제일 큰 거 있죠? 그거의 중간 부분을 지금 치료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편히 계세요.
하이푸는 태양열을 모아 강한 열 에너지로 종이를 태우는 돋보기와 유사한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사십 도 이상이면 세포 단백질 변형이 일어나는 원리를 이용해 육십오 도에서 백 도의 고온에서 병변 조직을 완전히 괴사시키는데요.
부분이 있습니다.
고강도 초음파가 피부와 정상 조직을 통과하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의 경우 치료 후에 임신과 출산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고강도 초음파로 괴사를 시키
절개와 전신마취 없이 시술함으로써 수술에 비해 부담이 적고 당일 또는 다음 날에 퇴원해 일상으로 복귀할 수도 있죠. 괴사된 부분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서히 체내에 흡수됩니다.
어떤 근종이든지 간에 그 근종에 선택적으로 초음파를 집중시키기 때문에 그 증상이 있는 근종을 선택적으로 치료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은 다른 근종은 있어도 증상이 있는 근종 자체가 어, 없어지거나 줄어들거나 완화가 되기 때문에 모든 증상이 좋아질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래서 하이푸 치료는 어, 수술 치료의 대안이라고 저는 아주 강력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궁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끊임없이 연동운동을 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상태를 관찰하면서 치료를 이어갑니다.
저게 차차 차차 색깔이 이렇게 하얗게 변하는 거거든요. 어, 치료가 되는 거를 확인할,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초음파 치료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초음파 하이프 치료는 끝났고요.
네, 네,
이제 엠알아이 하이프 치료하러 갈 겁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잘 견뎠어요. 잘 됐어요. 아이고, 그래요.
하이프 시술은 크게 초음파 하이프와 엠알아이 하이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엠알아이 하이프는 병변 부위를 좀 더 깨끗하고 자세하게 볼 수 있죠.
초음파로 이렇게 올려놓은 온도, 열이 이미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변 조직에 어떤 손상이 있는가 없는가를 엠알아이 영상을 보면서 확인하면서 필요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어, 더, 어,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하이프랑 엠알아이 하이프랑 우리 병원은 접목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초음파로는 보이지 않았던 병변을 치료하고 주변 장기의 온도 변화를 관찰하면서 부작용을 최소화합니다. 이제 모든 치료가 끝났는데요. 안정을 취한 김현수 씨가 조심스럽게 복도를 걸어봅니다. 움직이는데 큰 문제가 없어 보이죠?
초기에 보다는 맨 끝에가 조금 아팠던 것 같아요. 근데 끝나고 나니까 네, 조금 우려한 건 있겠죠. 그래도 뭐 걸어 다니고 이러는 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하루 정도 경과를 지켜보고 퇴원할 겁니다. 오랫동안 마음을 졸여왔던 만큼 이제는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길 바라는데요. 한 달 뒤 김현수 씨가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치료 전후를 비교해 볼 겁니다.
그래요.
네.
어, 사월.
근종은 얼마나 많이 줄어들었을까요?
이제 배가 아프거나 묵직하고 이런 거는 뭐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묵직하거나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묵직한 건 없어졌고.
네, 이게 여기 배가 좀 가벼워졌다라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래요. 전체적으로 배가, 배가 이제 좀 가벼워진 느낌 있죠? 하, 대부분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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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술 전에는 잦은 빈뇨감이 있었다 하면, 네, 수, 시술 후에는 약간 주기, 이렇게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일정한 양밖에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증상은 칠십 퍼센트가 개선됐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아이고, 여기 보면 내막이거든.
네네.
내막이 이렇게 지난번보다 좀 더 많이 보이죠?
네.
그리고 이 근종의 모양도 다르게 보이죠?
네. 네네.
근종의 모양도 변화가 있죠?
네.
음, 이 전에는, 지난번에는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있었는 부분이, 그 부분이 확 이만큼 줄었어요.
네, 네. 아, 네네.
자궁근종의 크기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자궁 적출술을 받았더라면 지금만큼이나 기쁜 감정을 느끼지 못했을 텐데요.
그렇잖아, 환자분들. 그죠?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괴사 조직이 흡수되는 속도를 높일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구 센티미터.
어떻게 자궁을 뭐 적출해야 된다 그런 소리까지 들었는데도 자궁 보존하면서도 또 수술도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았고 또 그 여기 관계자분들께서 너무 많이 힘이 돼 주셨고 많이 옆에서 도와주셔서 감사한 마음이 너무 많고, 네, 선생님께 제일 감사드리죠. <laughs>
자궁근종은 난임이나 조기 유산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결혼 십 년 차인 정혜연 씨는 자궁근종으로 인한 난임으로 하이푸 시술을 받았는데요. 그 덕분에 열 달 뒤에 임신에 성공해 건강하고 예쁜 아이를 맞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매일요, 매일. 하루도 걸으면 안 돼요. 어, 요 놀이터에서 이렇게 타고, 예, 그네 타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타고 저 뒤쪽으로 가면 비둘기하고 참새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모, 모기 주로.
지금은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지만 치료를 받기 전에는 암울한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병원 가는 게 싫을 정도로 또 가면 희망적인 얘기보다는 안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들으니까, 예, 다 애기 못 갖는다고, 자궁 적출해야 된다고 다들 그러셨어요.
치료가 시급한 상태가 돼도 아이를 포기할 순 없었습니다. 결국 자궁을 적출하지 않고도 근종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섰는데요. 여러 병원을 전전한 결과 다른 치료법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갖고 싶은데 못 가지니까 더 갖고 싶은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이 생리양이 매달 병원에서 아마 많아질 거다. 그, 어, 괜찮은데요 했는데 정말 선생님들 말처럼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이제 선택을 한 게 저는 하이푸였던.
네, 똑같으시네.
정혜연 씨는 이 병원에 하이푸가 도입된 후 임신에 성공한 첫 케이스입니다. 그만큼 서로가 서로에게 뜻깊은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제왕절개로 출산하고 근종이 남은 자궁을 적출한 후 오랜만에 병원을 찾은 만큼 힘을 실어주었던 병원 관계자들과 나눌 이야기가 많습니다.
아무튼 조리원에 왔을 때도 감동이었어요. 아, 여러분들 다 오셔가지고.
우리 그때 완전히 사진 찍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응.
어. 음, 맞아요.
너무 신기했어요, 저희들도. 응, 근데 계속 또 임신이 조금 안 되셨다가 또 우리 하이푸 하시고 나서 또 이렇게 임신도 하시고 또 아기도 어렵게 출산을 또 하셨다 해서 정말 한 마음으로 다 같이 기쁘게 <laughs> 얼굴도 뵙고 또 저희도 이제 뭐 축하한다고 인사도 좀 드리고, 네, 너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자궁을 제거한 후로 생긴 이상 증상에 대해 진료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엠알아이로 상태를 검사하는데요. 어떤 문제가 생긴 걸까요?
근데 들어갈 수는 있는데.
어, 돌아서면 짜증이 그렇게 좀 많이 났어요. 어, 신랑한테도 좀 화를 좀 많이 냈던 편이고, 예, 그, 아, 나이가 아직 어려서 사십 대라 어, 주위에서 이렇게 얘기를 보면 갱년기 그런 얘기를 제가 좀 많이 듣긴 했었거든요. 근데 아, 내 나이가 몇인데 벌써 갱년기라고 이랬는데 자궁을 드러내면 조기 드러내는 거라서 그런 증세가 있다 하더라고요.
자궁은 난소에서 분비되는 다양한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곳입니다. 아랫배의 중심에서 주변 장기의 균형을 잡아주기도 하죠.
어, 이 내막에 가까이 있는 혹, 이 혹이 있어서 임신을 방해도 하고 생리할 때 양도 많게 하고 여러모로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어, 위치가 안 좋은 혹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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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여러 하이푸를 하고 난 뒤에 임신을 해서 일단 무엇보다 좋은 게 임신을 했다는 것이고,
예, 예, 맞아요.
자궁근종을 치료하면서 임신에 성공했지만 자궁을 적출한 후에는 여성 호르몬이 현저히 감소해 체력적으로 피로를 쉽게 느끼고 우울감에 빠지는 등 여러 증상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제 호르몬의 변화가 있으면서 생리가 이제 없어지게 되는데, 자궁이 없으면 생리 자체가 없잖아, 그죠? 그렇지만 호르몬은 계속 나오는데 그게 불균형이 되면은 호르몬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폐경 증상이 생기는 거예요. 임신하기가 힘들었는데 다행히 이런 하이푸라는 치료만큼 했는지 절제를 했는지 아니면은 어, 요즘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으시고요.
증상이 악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약을 복용하는 것 외에도 꾸준한 운동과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간절했던 꿈을 이룬 만큼 관리도 잘 해나갈 수 있겠죠.
네, 뭐 제가 만약에 여기 오지 않았더라면 아, 저희 애도 없었을 거라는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예, 예. 진짜 노력을 많이 하고 좋다는 데도 가보고 약도 먹어보고, 예, 병원도 진짜 수십 곳을 다녔어. 근데 하나같이 다 안 된다 했었거든요. 예. 근데 여기는 진짜 제 마지막 선택이었어요. 거리가 있긴 하지만 마지막 선택이었는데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예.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애기도 가졌고. 예.
최근에는 출산을 마쳤거나 출산 계획이 없는 여성들도 자궁 보존에 대한 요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궁의 유무에 따라 삶의 질도 달라지는데요.
자궁 적출을 하고 난 후에 어, 개개인마다 다르지만 우울감이라든지 공허감이라든지 뭐 조기 폐경이나 안면 홍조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변비나 배뇨곤란증이나 뭐 그런 증상도 나타나면서 또한 이제 뭐 이제 뭐 성교통이나 뭐 성욕감퇴 같은 증상도 나타나고, 어 이제 온몸이 이제 여기저기 푹푹 쑤시고 아픈 그런 근, 근골격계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은 될 수 있으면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궁근종의 크기가 커지면 방광을 눌러 소변을 자주 보러 가거나 아랫배가 묵직하고 아픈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 년 전에 자궁근종을 치료한 김정은 씨는 건강검진으로 근종을 발견했습니다.
변기에 이렇게 한번 앉아 있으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아파서 이제 진통제를 먹, 먹으면서 견디는 그런 달도 있었어요. 예.
통증을 달고 산 것뿐만 아니라 생리 주기가 불규칙하고 생리양이 많았는데요. 시술을 받고 난 후부터는 확연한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어, 저기 통증이 없어졌어요. 어, 저는 통증이 많은 케이스라서 어, 통증이 없어졌어요. 예. 뭐 생리하는 날짜가 다가와도 아무 그냥 이, 걱정이 안 되고, 걱정이 안 되고 생리 주기도 딱 맞으니까 제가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예. 없고 생리혈도 뭐 정상적이니까는 이렇게 생활하기 불편함이 없죠. 예.
아이고, 오랜만에 뵙는 것 같다, 그죠?
자궁근종은 발생 원인이 불명하고 재발률이 높은 편에 속해 꾸준히 검진을 받아봐야 하는데요.
어, 코로나 때문에 뭐 지내기 힘드시진 않으시고, 여기가 처음에 하이프 하시기 전에 어, 초음파 봤을 때도 요 혹, 요거만 하나 보였죠.
오늘 검사로 새로운 근종을 발견했습니다.
네.
내막에 가까이 있는 혹. 이 혹 때문에 생리 때 덩어리가 나온다 이랬잖아, 그죠?
음, 네, 네.
이게 점막하 근종이고, 이쪽에 있던 혹은 없어졌죠.
아, 네, 네, 네.
안 보이죠?
네, 그러네요.
안 보이는데 뭔가 하나 또 보인다 오늘, 그죠?
네.
이 둥근 거 까만 거 보인다, 그죠?
네, 아, 네, 네.
응? 혹이 하나 생겼어요.
아, 생겼어요?
어, 앞전에 어, 여기 흔적처럼 생길라 말라 하던 그런 부분에서 혹이 이제 커진 거죠.
네. 아, 아.
기존의 근종은 시술로 잘 치료됐지만 다른 근종이 생겨 크기가 커진 상태입니다. 증상이 없어 치료가 시급하진 않지만 재시술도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음, 한 번 하고 또 재시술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세요?
그럼요. 어, 임신했을 때 초음파 본다 하잖아요.
예, 예, 예.
어, 이 초음파라는 것은 몸에 해가 없는, 사람 몸에 해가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 하이프 시술도 여러 번 해도 몸에 지장은 없습니다. 혹 근종이 있어서 수술을 하든 수술해가 사진을 찍어보니까 이제 생겼으니까 그래요.
한 번 경험을 해보니 재시술을 하게 된다고 해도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건강을 잘 챙겨나갈 수 있겠죠.
뭐 크게 놀라긴 했는 거는 없어졌는데 새로 하나 생.
예, 당연하죠, 그때는. 예, 한번 해본, 해봐서 이 편리함을 아니까 제가 효과를 봤으니까 다음에 또 심해지면은 한 번 더 할 의향이 있습니다.
간호사인 윤성희 씨는 이 년 전에 자궁근종을 치료했습니다. 근종을 발견한 지는 오래됐지만 치료가 시급하지 않아 지켜만 봐왔는데요. 크기가 커지면서 여러 증상이 발생했습니다.
한 십오 년 정도 됐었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계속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추후 관찰만 하고 있는 과정이었는데요. 근데 점점 이렇게 부정출혈이 이렇게 면세 있을 때마다 한 오, 육 일 정도로.
자궁 적출술보다는 다른 치료를 받길 원했죠.
어, 전 또 간호사이기 때문에 이게 수술 후에 부작용도 좀 제가 많이, 그죠? 여성이니까 그런 부분도 좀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저도 또 자궁, 자궁적출술을 한 분들의, 환자분들의 여러 가지 아픔을 제가 그 뭡니까, 알기 때문에 저 수술은 두려움이 더 컸고요. 그리고 또 여성으로서 제 인체의 한 부분이 또 이렇게 이제 뭡니까, 손실이, 그게 손실이 된다는 그 부분에서도 제가 좀 이렇게 두려웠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오랜만이다, 그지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잘 계셨습니까?
지금, 어, 어떻게 계세요?
아, 지금 출혈이 없어요, 선생님.
출혈 없어졌어요?
네, 그리고 너무 행복해요.
아이고, 출혈. 출혈이 없어지고, 그러면 이제 뭐 생리도 이래 전에처럼 세 달마다 한다 했는데 그런 것도 없으시고, 어, 생리도 없어지고, 생리가 그러면 없어지고 하니까 이제 나이도 이제 없어져야 될 텐데,
네네. 없어졌어요. 네. 네. 이제 없어, 없, 이제, 이제 생리 끝난 것 같지, 선생님.
그죠? 없어져야 될 텐데 계속 있었잖아요.
예. 네.
그죠? 안 그러면 이제 그때 뭐고, 그죠?
하이푸 시술을 받은 후로 이상 증상이 사라졌는데요.
오늘 엠알아이 사진 오늘 거부터 한번 볼게요.
오늘은 치료 경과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예.
요 점막하 근종이 여기 있었어요.
그렇죠.
이것 때문에 계속 출혈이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두 개를 비교 한번 해볼게요.
네네. 예.
여기 보면 하얀 점, 하얀 점, 내막, 내막, 여기 요 혹은 없어졌어요.
음, 음. 그러네.
다행히 다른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수술을 최후로 한번 미루어 보고 어떻게 자궁을 내가 죽을 때까지, 그죠?
예. 최대한, 예, 보존을 하고 싶어요.
그치, 보존을 하면서 내가 자궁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런 치료가 개발이 됐는데, 하이푸 시술이라는 거 막상 해보고 이제 효과를 보니까 아이고, 될 수 있으면 수술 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죠.
예. 예. 네. 그러면요.
어. 지금은 크게 증상을 안 일으킵니다.
자궁을 보존하는 치료법으로 문제를 해결한 덕분에 삶의 질도 자연스럽게 높아졌습니다.
엠알아이 뭐 이래야 되죠, 그죠? 어, 이런 데서 크기도 줄기도 했지만은.
예, 부정출혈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정말 제 삶이 다시 있잖아요. 회복된 그 느낌. 그래서 저와 같은 이런 자궁근종으로 출혈 때문에 고통받는 분이 있으시면은 뭐 수술보다는 우선 하-, 하이푸 시술로 해서 예, 저와 같은 이렇게 그지, 예, 삶을 이렇게 정상적으로 행복하게 살았으면 그런 염원이에요.
식당 일을 하는 문봉순 씨는 오 년 전까지 자궁근종으로 인한 증상으로 생활에 지장을 많이 받았습니다. 일의 특성상 오래 서 있어야 하지만 몸 곳곳이 아파 치료를 미루기가 어려웠죠. 하지만 어머니가 자궁근종으로 자궁 적출술을 받은 경험이 있어 치료를 선뜻 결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배란통이라고 막 그게 너무 심하대요. 한 십오 일 정도 이 정도로 가슴도 아프고 막 아랫배 이것도 아프고 다리도 붓고 많이 불편했지 생활하는데 서가 있으면 자꾸 앉고 싶을 정도로.
될 수 있으면 자궁을 지키면서 커진 근종을 줄이는 치료를 받고 싶었죠.
어, 이제 일이 급했으니까 무조건 임시방편으로 병원에 잠시 잠깐 가가지고 그래 하고, 만약에 경우 이제 그 수술을 한다면은 그 여자로서 생명이 끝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건 도저히 그런 생각은 못했고.
아이고, 참 오랜만이다, 그죠?
다행히 하이푸 시술로 자궁을 지킬 수 있었는데요.
이 근종 때문에 하이푸 하신 지도 시간이 꽤 됐는데, 그죠?
치료 경과도 좋아 근종의 크기가 줄고 업무도 잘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여기 수술하기 전에 이제 수술하고 한 네 달 정도 지나고 보니까 요 까맣게 요렇게밖에 안 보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내막이 하얀 내막이 이렇게 살아 있으면서 근종이 이렇게 작아졌고, 오늘 찍어놓은 거 보면 자궁 전체도 이제 폐경이 되면서 이렇게 위축이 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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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궁 모양도 정상으로 됐고,
예.
그 당시에 자궁을 적출할 수밖에 없었던 가족의 아픔을 알기에 새로운 치료법은 문봉순 씨에게 더욱 뜻깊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궁 전체 크기도 이렇게 뭐 다른 데 아프시고 그런 건 없으시죠?
예, 예, 예.
그래요. 이제는 그냥 자궁은 그냥 평생 가지고 그냥 수술할 필요 없이 그냥 계속 정기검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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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랫동안 함께 해온 통증이 사라지자 편하게 웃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업무를 무리 없이 소화해내고 여가 생활도 하면서 앞으로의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싶은데요.
그 지금은 이제 뭐 그 시술 받고 난 뒤에 막 좋아져가지고 막 식구들한테도 막 짜증도 안 부리고 <laughs> 첫째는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그것 때문에.
환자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하는 의학기술의 발전 덕분에 누리게 된 인생 제이 막. 문봉순 씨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만약에 뭐 그게 아닌 것 같으면은 얼마나 제가 지금 우울증에 빠져가 있겠습니까? 그 수술을 했다면, 적출 수술을 했다면은 우울증에도 빠져가 있고 일도 못하고 그래 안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저 그만두십시오 할 때까지는 해야지. <laughs>
생리통이 심해지고 과거에는 없던 증상이 생겨났다면 자궁의 건강 상태를 가장 먼저 의심해봐야 합니다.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라도 절개하지 않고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여성의 자궁은 어, 옛날부터 제이의 심장이라고까지 말할 정도로 어, 우리 여성의 몸에서 아주 소중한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어, 죽을 때까지 자궁을 적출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이 어, 의사로서의 바람입니다.